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저번 시간에 마지막 부분인 이제 무아에 대해서 정리하는 마지막 부분이 이제 그 다른 쪽으로 이렇게 잘려가지고 정리를 못해서 나머지 무아에 대한 그런 사항을 정리를 해서 보내드릴게요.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아라고 하는 거는, 무아라고 하는 거는 무아다. 무아다 하는 거는 제가, 아, 나라고 하는 것이, 나라고 하는 것이, 나라고 하는 것이 무수히 많다. 무수히 많다. 그래서 나 아닌 부분이 없다. 그런, 그렇다고 이해를 해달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나 아닌 것이 없다 하는 거죠. 나 아닌 것이 없다. 근데 궁극적으로, 궁극적으로 보면은 이 무아라고 하는 거는 어떤 과거와 과거, 그 다음에 미래, 이 현재라고 하는 거는요, 실질적으로는 하나의 경계선이죠. 경계. 경계밖에 없어요. 경계. 단순히 경계예요. 그죠? 그래서 현재, 요 순간에 머물러라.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요 지금 이 순간을, 이 순간, 이 순간, 요 순간에서의 삶이 가장 행복한 삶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디를 가나, 어디를 가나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고, 이 중고, 이 순간이 즐겁고 그런 거죠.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하더라도 지금 이 순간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주-, 즐거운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깨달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도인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순간, 매 순간순간이 항상 즐거워요. 매 순간순간이. 그러니까 과거의 어떤 거에 연연하지 않고요. 미래의 어떤 거에 연연하지 않고 그냥 순간순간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과거의 어떤 생각을 끌어들이지도 않고 이 미래의 어떤 생각도 끌어들이지도 않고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을 즐겁고 아주 행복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즐겁고 행복하게. 그게 뭐냐? 나를, 내가 없다는 뜻이에요. 요 순간순간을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살아간다면 나라는 것이 나타나지가 않아요. 그 일과 내가 하나가 되는 거고요. 어떤 사물을 바라봤을 때, 꽃을 바라봤을 때 꽃과 내가 하나가 되는 거지. 하나가 되잖아요. 그죠? 하나가 되면 내가 있는지를 모른다고. 내가 있는지를 몰라요. 그런 상태를 무아라고 그러고요. 내가 존재하지 않을 때, 내가 대상과 내가 세상과 하나가 됐을 때 그 상태를 뭐라 그러냐면은 그거를 공이라 그래요. 공, 공, 공. 이 공이라는 게 뭐가 없다는 것이 아니라 내 무아인 상태, 무아인 상태를 공이라 그래요. 공. 뭐 공이라니까 내가 없으니까 뭐 이게, 이게 아니고 모든 게 없다는 뜻이 아니고요. 어떤 대상과 하나가 되는 거예요. 이 존재계, 이 존재계의 우주와 전부 다 내가 하나가 되는 거. 그거를 공이라고 한다. 어떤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세요. 어떤 분이 아니 어떻게 생각, 생각 없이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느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근본적으로 하나 놓친 게 하나 있어요. 놓친 게.
놓친 게 하나 있어요. 우리가 외부 세계, 외부 세계, 내 마, 내 마, 나, 내 마, 마, 마음이 아니고 외부 세계하고의 관계는 그럴 때는 마음을 사용을 해야죠. 마음을, 마음을. 아, 내가 일, 일을 하거나 무슨 뭐 어떤 일을 하거나 뭔 일을 할 때는 당연히 마음, 응? 마음도 생각해야 되고 생각도 해야 되고 그래요. 그러나 내적인 세계, 내적인 세계, 내적인 세계에서는, 내적인 세계에서는 마음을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걸 무심이라고 해요. 무심. 자기 이 본질, 자기 본성, 그거는 생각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적인 생, 내적인 그런, 그런 세계에서는 무심이다. 그래서 내적인 세계에서 우리가 하는 것은 이 무심을 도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외부 세계하고의 어떤 그 접촉이라든가 외부 세계의 어떤 관계를 맺을 때는 당연히 마음을 써야 돼요. 그러니까 생각 없이 살라는 게 아니에요. 생각 없이 살라는 게 아니라 우리가 무슨 일을 하거나 바깥 외부 사람들을 만나거나 할 때 이루어지는 이런 거는, 이런 거는 마음을 쓰지만 사실은 내적인 마음, 내적인 마음. 내적인 것이 뭐냐면 이런 거예요. 자기 마음에 저번 시, 저번에도 얘기했다시피 불안감이 올라온다든가 미움, 그 다음에 분노, 이런 상황이 올라왔을 때 이거를 생각, 생각으로 인해서 이거를 없애려고 그러면 안 된다 하는 얘기예요. 이거, 이게 올라온 게 사실은 생각이었거든요. 원래가. 원래 내 마음에 업이 된 거는 생각이었어요. 근데 생각을 생각으로 없애려고 그러면 안 돼요. 생각을 생각으로 없애려고 하면은 더 큰 에너지가 생각한다. 더 큰 에너지가 발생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걸 없애기가 참 힘들다 그랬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불안, 미움, 분노, 그리고 사실 이 업이라고 하는 것도 전부 다 어떤 거냐면 자기 생각이에요. 생각. 생각이에요. 근데 이 업이라고 하는 이, 이거를 생각을 생각으로 다시 없애려고 그러면 안 돼요. 이거는 뭘, 어떤 걸로 없애느냐? 무심. 무심이에요. 생각을 개입시키지 않는 이 무심으로 이 불안, 분노, 미움을 없앨 수가 있어요. 이게, 이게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는 한번 해보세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나한테 어, 나한테 어떤 미움이 올라왔어. 어떤 막 화가, 화가 났어. 근데 그 화가 나고 미움이 이, 올라온 그 생각을 없애는 방법이 있어요. 없애는 방법. 아, 우리가 무슨, 응? 무슨 뭐, 뭐죠? 뭐, 응? 어떤 그, 그 뭐야, 뭐, 뭐 녹음기가 있다, 뭐 녹화기가 있다, 아니면 스마트폰이 있다 그러면 이걸 끌려면 어떻게 해? 끌려면 배터리를 빼면 꺼지잖아요. 배터리를 빼면. 배터리를 빼면 꺼지는 거잖아요. 이 불안, 분노, 얘가 힘이 없게 만들려고 하면 어떡하냐면 얘한테도 배터리를 빼면 돼요. 배터리를. 그 배터리를 어떻게 빼느냐? 빼는 방법이 있어요.
빼는 방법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얘를 힘이 없게 만들고 힘이 없게 만드는 방법은 그냥 지켜볼 뿐이다 하는 거예요. 지켜만 보고 있는 거야. 아, 이게 미움이 올라왔구나. 어? 분노가 올라왔구나. 난 너무 화가 난다. 아니면 내 마음이 막 불안하다 그러면 어, 내 마음이 불안하네. 불안하네. 불안하구나. 아, 그래 올라왔구나. 해가지고 그냥 지켜만 보는 거야. 지켜만. 지켜만 본다는 것은 뭐야? 얘 배터리를 빼버리는 거야. 그럼 얘는 조금 있다가 스스스 했다가 없어져 버려. 없어져 버려. 아니, 어떤 수행을 한 사람만이 이게 없어지는 게 아니라 누구나 다 그래요. 누구나 다. 누구나. 단지 올라온 것을 지켜볼 뿐. 지켜보는 걸 뭐라 그랬어요? 깨어있음이라 그랬잖아요. 지켜본다. 지켜보는 거. 지켜본다. 이게, 이게, 이게 깨어있음이에요. 깨어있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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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어있다는 것은 뭐냐면 지켜보는 거예요. 내 마음에서 뭐가 올라오는 거야. 올라왔구나. 응? 내 마음에 화가 났구나. 아니, 내 저놈을 어떻게 가만 막 죽겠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는 아, 그런 마음이 올라왔네 하고 지켜보는 거. 지켜보는 거. 지켜보는 것은 뭐라 그랬어요? 이 얘들한테 배터리 공급을 중단시키는 거랑 똑같아. 빼버리는 거랑 똑같아. 이게 하나의 굉장한 키포인트야. 키포인트. 지켜본다. 지켜본다는 거야. 이, 이 지켜볼 때요. 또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또 한 가지. 또 한 가지 방법이 뭐냐면 우리가 막 긴장이 되잖아. 긴장이. 막 긴장이 돼가지고 막 어떨 줄을 모르잖아요. 긴장이 돼가지고 막 확 굳어있고 있을 때는 가만히 앉아있어요. 가만히 앉아가지고 눈을 감든지 가만히 앉아가지고 내 몸에서 내 마음이 내 마음에서 내 마음에서 내 몸에서 내 정신하고 분리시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분리시킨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가만히 이렇게 있다가 아, 내 마음, 내, 내 마음, 내 몸에서 내 마음, 내 정신을 분리시켜보자, 분리시켜보자, 분리시켜보자. 공중에 뜬다, 아니면 어떤 이쪽으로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조금 있으면 진짜로 이 어깨에 힘이 쭉 빠져요. 어깨 쭉 빠지고 아주 그냥 너무 좋은 거야, 너무. 그, 그래서 이, 이, 내, 나, 나한테서, 나한테서 육체가 분리된다고, 분리돼, 부, 분리되는 것처럼 생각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내 마음도, 내 본성에서 내 마음도 분리된다고 생각을 해서 가만히 있으면요. 오 초도 안 돼서, 오 초도 안 돼서 몸이 노곤노곤해지고 긴장이 딱 풀려요. 그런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그, 그거 연, 한번 해보세요. 지, 지금이라도 제가 이거 듣는 거 끝나고 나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진짜 그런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아주 이상할 정도로 느껴요. 이상할 정도로. 그래서 이게, 예? 우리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건 사실 마음이죠. 마음인데 이 마음은 외부 세계하고 있을 때는 마음을 쓰되 내적인 세계, 내 안쪽에, 내 안으로 이 세계에서는 생각, 생각을 개입시키면은 아무것도 안 된다. 이게 굉장한 키포인트예요. 요런 마음을 갖고요. 그 다음에 이 무심이라는 게 도라 그랬잖아요. 도.
도라 그랬잖아요. 도, 도. 도는, 도는 뭐야? 도는 우리 한자가 길도자잖아. 길, 길, 길. 그죠? 길. 이 길이잖아요. 길. 예? 길. 길이라는 것은 뭐야? 길이라는 것은, 길이라는, 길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어느 목적지에 도달하기 위해서 길을 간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 길은 어떤 그냥 과정, 과정의 과정, 과정, 과정의 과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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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정. 도는 지금 현재, 지금 현재 일어나는 과정을 도라 그래요. 어떤 목적의식을 가지면은 꽝이에요. 목적. 그러니까 무엇을 위해서 나는 뭘 한다? 그러면 안 돼. 이 불교는 목적이 없어요. 목적이. 그냥 내 지금 현재, 지금 현재 내가 하는 삶. 그게 불교예요. 불교는 내가 지금 행복하고 내 삶을 풍요롭고 걱정 안 되게 불안하지 않게 그냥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게 불교지. 응? 어떤 목적을 위해서 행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냥 지금 현재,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을 행복한 거예요. 그리고 내가 항상, 항상, 항상 이 내가 이 지, 지금 이 순간을, 지금 이 순간을 충실히 다할 때는 내가 사라져요. 내가 사라져. 그래서 요 지켜보는 거, 지켜보는 걸 뭐라 한다 그랬어요? 지켜보는 거를 주시한다. 주시자. 주시자. 맨 처음에는 내가 지켜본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자가 없어진다. 사, 이 자가, 자아가 없어져요. 그냥 주시만 있을 뿐이에요. 주시. 주시만 있을 뿐이에요. 이 주시만 있을 때, 주시만 있을 때 이거를 뭐라 그러냐? 뭐가 살아나는 거야? 자기 본래의 본성, 불성이 살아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상태를 뭐라 그래요? 이거를, 이거를 부처라 그런다. 그러는 거예요. 부처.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깨어있다. 깨어있다. 깨어, 깨어있다는 것은 내가 지금 하는, 하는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거를 지켜볼 뿐이다. 지켜볼 뿐이다. 그 외부 세계도 그래요. 외부 세계에서 어떤 사람이 얘기하거나 뭐 자기들끼리 막 그러면은 그냥 그러려니 하고 사세요. 그러려니. 그러려니가 사실 진리예요. 그러려니가. 그러려니 하고 살면 자기 마음 굉장히 편해지잖아요. 자기 마음, 마음 편하게, 편하게 생활하는 거. 편, 편하게, 편하게. 아무리 돈이 많으면 뭐예요. 편하게, 편하게 살아야 돼. 편하게. 편하게. 그래서 저번 시간에 그 요 부분을 얘기를 하고 마쳐야 되는데 중간에 <laughs> 녹화가 끊겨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